안녕하세요. 기찬이대디입니다. 다크어벤저 쓰리 열심히 키우고 있는데 이번엔 협동 레이드 이 단계까지 열렸네요. 지금 이 단계는 권장 전투력이 십만, 뭐 저는 사만 오천밖에 안 되기 때문에 패스. 그러면서 일 단계 지금 칼리고 여기 획득할 게 나오죠? 이런 것들이 나온다는 거. 휘장을 모으시면 휘장 상점에서 좀 더 좋은 아이템도 구매할 수 있다라는 거. 자, 빠른 참가 누르시면은 이게 총 네 명이 들어가는 거예요. 네 명 박 떴네요. 오케이, 오케이. 별 네 개, 별 두 개, 별 네 개. 저만 별 두 개네요. 이 캐릭터 뭐 성장하는 거에 관련된 것 같은데. 자, 와우, 와우, 와우. 여기 보시면은 뭔가 부위가 있습니다. 파괴가 됐냐 안 됐냐 뭐 이런 것 같은데. 차, 차, 제 편이 워낙 세기 때문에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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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싸우고 있죠. 차, 차, 모든 갑주가 파괴됐습니다. 차, 차, 와우, 차, 차, 이겨라. 차, 차, 우와, 순식간에 잡았다. 뭐야, 이렇게 빨리 끝나? 와우, 벨라. 제 건 어디 갔는지 안 보이네요. 꼴찌 십오 점 칠 퍼센트. 이렇게 하면 이런 식으로 보상도 받을 수 있고요. 챔피언 보상 뭐지? 아, 육십 초 이내 피해를 받지 않고. 오, gem을 삼백 개나. 강한 상대와 같이 가다 보니까 이런 특수한 상황 때문에 많은 걸 얻게 되네요. 그러니까 혹시 이제 친구 중에 강하거나 그러면은 파티 생성 뭐 해가지고, 예, 버스 기사죠. 버스 태워준다 생각하면 되, 되겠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레이드 일 단계 칼리고 처치 영상 찍었습니다. 아, 이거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났네요. 자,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.